실린더에 담긴 어떤 이상기체의 상태가 변할 때 압력과 부피의 관계를 나타내는 것이다. 이 기체가 상태 1에서 2로 변하는 과정을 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외부에 일을 한다 그랬어요. 아니죠? 자, 부피 변화량이 0이에요. 등적 과정이에요. 그러면 1도 0이 되는 겁니다. 온도는 일정하게 유지된다. 온도는 증가하는 거죠. 자, 여기서 보면 PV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반비례 그래프 두 개, 이 해당 점이 들어가게 반비례 그래프를 그려보고 바깥쪽에 있는 그래프가 얘가 T1일 때 T2일 때 하면 얘가 온도가 더 높은 거예요. 온도가 증가합니다. 온도가 증가해서 압력이 증가하는 거예요. 공식으로 생각하면 T분의 PV가 일정해야 되는데, 자, T1분의 P1, V1은 T2분의 P2, V2가 같아야 되는데 얘랑 얘랑은 같고, 그러면 얘가 얘보다 더 크면 얘가 얘보다 더 커야 되겠죠? 자, 그래서 증가하는 게 맞습니다. 외부로부터 열에너지를 얻었으니까 증가하는 거겠죠? 자, 열량이 내부 에너지 증가량으로 다 전환되는 과정이 돼요. 등적 과정이니까. 원래 여기 이게 있는 건데 얘가 0인 거죠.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